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. 엉덩이를 더 들어봐. <laughs> 벌써 싫어. 엄마. 하지 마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<laughs> 아이 무서워, 아이 무서워.
너 빨리 해.
아, 겁이 그렇게 많아. 페리는 간식 먹자. 이리 와.
집으로 가서 여기 패드 안 깔아도 돼?
기다려봐.
하나 깔아.
괜찮아. 페리 여기 들어가. 하우스. 아, 들어가. 들어가, 하우스. 오. <laughs> 구겨졌어. 엉덩이를 더 들어봐. 엉덩이가 더 들어가봐. 들어가. 얼굴. 어, 들어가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하면 조금 괜찮다. 이거 먹고 있어. 여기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야, 꼭꼭 씹어.
고맙다, 지수야.
짠. 또 놀러 옵시다.
지수 덕에 호강하고 있구만.
페리랑. 너도 먹게?
아, 아까 그 과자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.
너도 먹게, 김페리? 너 먹었잖아. 이리 와.
페리, 이리 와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아이, 왜 그래, 왜 그래. 페리야.
이거 빼라 그랬지.
<laughs> 그니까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김페리. <laughs> 아, 못 따라가겠어. <laughs> 페리야, 이리 와.
많이 떼왔네. 신발 조금.
많이 졌어. 가자, 페리. 가자. 가자, 앞에. <laughs> 가자. 가방 어디서, 가방. 가방, 가방. 페리 신발. 가자, 가자. <laughs> 아니, 밥 먹으려고 이제? 이리 와, 싫어, 싫어. 페리. 페리야.
아니야, 이거? 페리야? <laughs>
가자, 가자, 들어가자.
가자! 페리 가자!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오! <laughs>
이 파도 세다.
여기 하나 남았네. 페리야! 여기 하나. 오! <laughs> 어휴, 시작했다. <laughs> 어휴, 재빠른데, 페리? <laughs> 아! <laughs> 거기다! <laughs> 어? 페리, 재밌었네. 지금 못 열어. 좀 있어야지. 에이, 이거 빨리 빗고 한 번 더 해야지, 페리야. 그래도 거의 다 말랐는데, 아까. 다 말랐는데, 이제? 오, 페리. 멋있는데? 다시 들어오세요. 페리, 다시 들어가. 들어가. 김페리, 다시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. 조금 더 하고 있어. 조금 더 해. 재밌었다. <laughs> 재밌었다. 갑시다, 이제.
이거 내가
문을 안 닫았었네, 우리.
맨날 지가 먼저 나가려고.
응. 얘를 먼저 놔야지.
걔를 먼저 넣는 게 나아?
지금 이거는 왜 어디 있어?
그거 여기다 넣어놔, 엄마 가방에. 김페리, 김페리 들어갔어? <laughs>
강아지는 같이 못 들어갑니다.
아, 알아요, 알아요.
안녕.
<laughs>
뭐?
겁이 많아가지고.
줄 서서 들어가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순서대로.
<laughs> 너 먹을 건 아닌데 어떡하니? 페리야. 구경.
여기서 다 버려.
감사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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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노출 안 했다고.
나를 막 두면 너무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두 마리가 못
두 마리야? 시원하다.
바람이 시원해.
응. 그렇지. 가자, 다시 페리야. 많아. 흑. 어디 갔지, 그 강아지? 가자, 페리 가자. 엄마 어디 갔어, 엄마? <laughs> 엄마 거기 있지. <laughs>
해였죠? 펜이 그늘로 와야 되는데, 더워서.
응. 페리 올라가. 물 줄게. 밥. 옳지. 엄마 이거 해야 될까?
페리야, 물도 먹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자. 이제 다 놀았어. 집에 가는 거야.
야, 놀다가 피곤해갖고 당 필요할 때 그냥 팍 먹는 거네.
<laughs> 아, 정말. 집에 갈게. 집이다, 페리야. 페리, 고생 많이 했네, 우리. 페리, 쭉쭉이, 쭉쭉. 오, 이거 고생했다. 오, 쭉쭉쭉쭉쭉쭉쭉쭉.